다니엘 기도회는요, 이 날마다 다 주제가 달라요. 삶의 스펙트럼도 다르고 간증의 내용도 다르지만, 그러나 이분들의 메시지를 쭉 들어보면서 공통적인 것 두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이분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역사가 시작됩니다. 오셨던 강사분들의 메시지 중에 공통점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을 만난 그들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을 바꿔놓은 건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만난 그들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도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죠. 감옥에 갇혀서 바울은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때 땅이 흔들리고 옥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그때 함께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실라입니다. 바울과 함께 옥고의 고통을 같이 하고 함께 동고동락했던 선지자, 사역자. 그래서 실라의 이름이 올라간 것입니다. 여러분, 디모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의 복음 전도에 의해서 회심했습니다. 바울 때문에 예수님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디모데를 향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나의 믿음의 아들이라고 표현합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잠시 멀리 떠나 있어야 할 때 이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맡아서 목회하던 그런 사람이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고 사도 바울이 오늘 특별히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너희 모두는 누구냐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둘도 없는 동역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기도할 때 항상 그들을 기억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정말로 감사하고 중보기도자가 되는데 그 이유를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게 첫 번째가 뭐냐면 믿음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냥 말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을 살아냈습니다. 사도 바울은 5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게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이르렀다. 사도 바울은 또 하나 감사의 제목으로 뭘 들었냐면 바로 사랑의 수고였습니다. 예수님을 닮아서 이들이 사랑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끼리 잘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소망의 인내를 감사의 제목으로 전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그렇게 힘겨운 그런 고난을 겪고 핍박을 겪으면서도 사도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함께 살아냈습니다. 견뎌냈습니다. 어떻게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때문에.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내 곁에 주신 소중한 사람들, 하나님이 내 곁에 주신 정말 귀한 하나님의 동역자들, 결코 당연하지 않은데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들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